학교 서열 일 위가 되는 강진 역할을 맡으신 유선호 배우님입니다. 네, 시선은 네, 오른쪽부터 보시고요. 네, 그다음 가운데 중앙 보시고요. 네, 왼쪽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깐 기다려주시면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으로 스크린 데뷔를 하셨습니다. 강미나 배우님이십니다. 네, 중앙 네, 표시해둔 곳에 서주시면 되시고요. 시선은 오른쪽부터 보실게요. 중앙 보시고요. 조금 천천히 할게요. 네, 중앙 보시고 그리고 왼쪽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대기해 주시면 이따 다시 호명드리겠습니다. 반대, 네. 사채소년에서 날카로운 카리스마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시선은 오른쪽 먼저 보실게요. 네, 중앙 보시고요. 네, 왼쪽 보실게요. 왼쪽 보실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오신 곳으로 다시 가셔서 잠시 대기해 주시면 되시고요. 강진, 강진, 유, 강진 역을 맡으셨던 유선호 배우님과 같이 고교 사채업을 시작하는 만수 역할을 맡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 보시고요. 오른쪽 한번 보실게요. 네, 이일준 배우님이셨습니다. 잠시 기다려주시면 다시 호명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채소년을 통해서 첫 스크린 데뷔를 하셨습니다. 네, 시선은 오른쪽 먼저 보실게요. 중앙 보시고요. 네, 왼쪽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내려가셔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찬형 배우님이시고요. 유인수 배우님과 함께 강렬한 시너지를 보여주는 기영 역할을 맡았습니다. 시선 오른쪽 먼저 보실게요. 네, 중앙 보시고요. 왼쪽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대기해 주세요. 사채, 사채소년에서 엔딩까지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셨습니다. 시선은 오른쪽부터 보실게요. 서혜원 배우님이십니다. 중앙 보시고요. 네, 왼쪽 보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 대기해 주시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채소년에서 영화의 무게감을 제대로 잡아주신 윤병희 배우님이십니다. 오른쪽 먼저 보실게요. 네, 중앙 보시고요. 네, 그리고 왼쪽 봐주세요. 네, 그리고 잠시 기다려주시고 나머지 배우분들 같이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네, 가까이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센터, 센터 좀 맞춰주세요. 센터.
왼쪽으로 조금만 이동해 보실게요.
최대한 밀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더 밀착해
조금 더 밀착해
더
주세요.
주시고요.
밀착해주세요. 최대한 밀착해주세요.
더 밀착해 주세요.
인원분들이 많으셔서
어깨를 더.
더, 더 붙어주세요. 예.
예, 예.
약간 네, <laughs> 크로스 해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볼게요. 중앙 시선 하실게요.
걸려요. 스트로보.
네, 마찬가지로 화이팅 먼저 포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이 정도면 돼요. 응.
이게 사채소년까지 다 나와.
중앙도 하트 좀 해주세요.
네, 다음 손하트 부탁드릴게요.
알아서 해주실 텐데 왜 그러냐.
네, 왼쪽 보시겠습니다. 화이팅 포즈 먼저 갈까요? 네, 오른손으로 화이팅 포즈 해주시고, 네, 손하트로 해볼게요. 네, 그리고 감독님 자리 모셔오겠습니다.
왼쪽, 아, 왼쪽부터 시선 보실게요.
최대한 좀 붙어주세요.
자, 왼쪽부터요.
네, 왼쪽부터 보실게요. 반대, 왼쪽. 네.
아, 여기부터구나.
왼쪽부터 보시고 화이팅 할게요. 오른손으로 화이팅. 네, 그리고 손하트도 한번 더 해볼까요? 감독님까지. 네.
쌓여 있어요. 제공하기.
중앙 보시겠습니다. 네, 중앙 하트 한번 하고 오른쪽 보실게요. 오른쪽도 왼손으로 화이팅 한번 더 해보실게요.